얼마 전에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한번 또 말씀을 전한 것이 기억이 납니다. 오늘 또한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실는지 모르지만 이 본문을 주었기에 이 본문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도 우리 예수님께서 이 자리에 오시어서 나와 같이 십자가에 죽을 수 있나라고 스물세 번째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또 오전에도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이곳에 와 예배를 드리고 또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오후 시간도 이 자리에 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님 인도와 보호하심 은총을 받으면서 어제까지 해도 우리는 일주일을 육의 터전에서 사시다가 오늘도 하나님의 집에 와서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기에 오늘도 이 자리에 와서 오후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 일주일을 지나시면서 어떤 소리에 여러분의 귀를 기울이시고 일주일을 이제 지나셨는지, 나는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세상에 몸담고 살고 있으니 세상 소리에도 귀를 기울여야 하시겠지만은 나는 세상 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을 잠깐 멈추시고 우리의 생사화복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전하고 싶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예수님은 말세를 살고 있고 주님이 다시 오실 날에 가까우고 있는 이때에 주님의 말씀에 관심을 모으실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언제 오실까 다 말들 하고 있지만 주님 오실 때 주를 맞이할 수 있는 준비가 돼 있는지 나는 여러분한테 다시 한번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주님 오실 때 정말로 주의 품에 안길 수 있는 준비가 돼 있느냐 그 말입니다. 우리가 사는 시대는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하신 말씀, 소돔과 고모라 시대 같을 때, 노아 홍수 때와 같을 때 주님 오신다고 했는데 하늘의 심판이 임한다고 주님이 분명히 말씀을 했는데 우리는 지금 시대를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할 때 강경, 노아 홍수 시대의 강경이 지금 시대와 같다는 사실을 우리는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노아 홍수 시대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들의 딸의 아름다움을 보고 취해서 아내로 삼았고, 소돔과 고모라 시대는 남자는 여자를 버리고 남자끼리 음란을 일삼았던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알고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을 파악하려 갔던 천사들을 희롱하려고 롯의 집에 몰려온 무리들이 그것을 증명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어떠한 일을 진행되고 이 땅에서 어떠한 일이 진행되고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국회에서는 법을 바꾸어서 동성끼리의 혼인을 허락하자고 움직이고 있는 현실을 보면은 정말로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가까이 왔음을 우리는 실감하고 있습니다. 남자끼리 결혼하고 여자끼리 결혼하자 그 말이에요. 이거는 성경을 반대하는 것, 하나님을 도전하는 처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니고데모라는 관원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선한 선생이여, 내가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는가 하고 묻고 있습니다. 영생은 영원히 죽지 않고 사는 것을 말하는데 이 땅에서는 영원히 살 수 없고 영원히 사는 것은 하나님 나라요. 예수 하나님만이 영원히 사시는 분임을 니고데모는 고백하면서 나도 그곳에 가서 영원히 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그곳에 갈 수 있을까요? 하고 질문하고 예수님 앞에 앉아 있습니다. 이 땅에 태어나 사는 사람들은 영원히 살 수 있는 생명이 없이 태어나기에 이대로 살면 하늘나라에 갈 수 없기에 하늘의 생명을 우리가 받게 되면 우리도 하늘나라에 가게 되는데 하늘나라에 가려면 하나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만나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이 땅에 태어날 때 살아서 태어났는데 왜 하늘나라를 못 가냐? 이 땅에 태어나는 사람은 이 땅에 살다가 끝나는 생명으로 태어난 것이지 하늘나라에 갈 수 있는 생명으로 태어난 건 아니에요. 우리 이것을 분명히 알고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창세전부터 계신 하늘의 주인이시요 하늘의 생명을 지니신 분이시기에 우리가 하늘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려면은 하늘 생명을 우리 육체에 이식을 받아야 돼요. 내 몸이 한 곳이 고장나면 건강한 사람의 한 곳에 몸을 내 몸에 이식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하늘의 생명이 없는 나에게 하늘의 생명을 이식을 시켜야 내가 하늘나라에 가서 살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생명을 나의 <coughs> 육체에 받아들여야 하는데 예수님은 이 방법을 거듭나야 하늘의 생명이 네 안에 임하게 되고 하늘의 영생을 얻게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네가 거듭나야 네가 원하는 영생을 누릴 수 있다라고 니고데모에게 주님 말씀하셨다 그 말이에요. 나는 세상을 버리겠다고 찬양했어. 나는 어디든지 가겠다라고 찬양했다 그 말이에요. 정말로 마음으로 했냐 그 말이에요. 정말로 그 길을 갈 수 있냐 그 말이에요. 주님 오셔서 모든 거 다 버리고 가자면 갈 수 있느냐 그 말이에요. 남편도 아내도 자식도 부모도 세상도 버리고 갈 수 있느냐 그 말이에요. 오늘 또 부활하신 예수님은 영으로 우리를 찾아오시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와 같이 십자가에 죽을 수 있나라고 하실 때 예하고 주님과 같이 십자가에 죽을 수 있는 사람은 첫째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를 소망하는 사람이 예수님과 같이 십자가에 죽을 수 있어요. 내가 어디다 돈을 투자해야 되는데 왜 투자하는 거예요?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음을 확인하기 때문에 투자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정말로 예수님과 같이 십자가에 죽을 수 있나? 왜 내가 죽어야 되나? 죽어야 다시 하나님의 사람으로 태어나서 하늘에 갈 수 있는 소망이 있어야 죽는다는 것이지. 그 소망이 없으면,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예수님과 같이 십자가에 죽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으로 하나님과 같이 계시다가 아들의 신분으로 이 땅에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오신 분이 예수입니다. 그래 예수님은 하늘나라의 영화로움을 늘 기억하시면서 시간만 있으면 기도하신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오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늘 사모하며 살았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칠 장 오 절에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라고 예수님은 기도했습니다. 아버지의 나라를 그리워하면서 내가 가서 같이 살고 싶다라고 기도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시면서도 영화로웠던 하나님의 나라를 잊으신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장사되어 삼 일 만에 부활하신 후에도 사십 일을 이 땅에 계시면서 열한 번이나 제자들에게 나타나시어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하시면서 아버지의 나라에 갈 수 있는 준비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자리에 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성도 여러분과 나는 영혼이 하늘나라에서 왔어요. 내 육은 육의 부모를 통해 왔다 할지라도 내 육이 움직일 수 있는 영은 하늘에서 왔기 때문에 나는 하늘로 올라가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아담이 최초에 살던 에덴 동산이 낙원이요, 기쁨의 장소요, 축복의 장소요, 행복한 삶에 있던 곳이기에 우리는 에덴의 행복함을 회복하는 데 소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영의 사람은 하늘을 소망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은 이미 죽어있기에 천국을 소망하고 있어도 천국에 갈 수는 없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하늘나라를 소망하기에 예수님과 같이 십자가에서 더러운 죄의 몸을 못 박아 죽여버리고 다시 태어나서 하늘 생명을 얻어야 하는데, 하늘 생명을 얻으려면 거듭나야 하는데, 거듭나는 것은 내 마음 안에 자리 잡고 있는 것들을 드러내고 하늘 생명이신 예수님을 모셔야 되는데, 지금 여러분 안에 뭐가 있어요? 이 집사 안에 뭐가 있냐고. 하나님 나라에 가고 싶어. 가려면은 그걸 다 드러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이 그 안에 오셔야 하늘나라에 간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은 거듭나야 한다. 내 마음의 순서를 바꾸라 그 말이에요. 내가 어떤 사람이 쓴 책을 잠깐 한 페이지를 보니까 이런 말이 있어요. 거듭나이 무엇이냐? 순서를 바꾸는 거라 말했더라고. 그럼 누가 말한 거야? 내가 말한 거야. 언제? 하나님이 내게 가르쳤기 때문에 나는 말했는데 아마 그 사람도 말하자면 성령이 가르친 것 같아. 뭐 말이냐? 순서를 바꿔야 거듭나는 삶을 살 수 있고 거듭난 삶을 살아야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을 들으면 좀 기분이 좀 언짢을 것 같은데, 남편도 여름 안에 빼내야 돼. 아내도 빼내야 돼. 주어 빼낼 수 있어? 주어 못 빼내면 천국 못 가요. 왜 그러냐고. 하나님 무심한가? 하나님은 품에 있는 아들을 세상에 보내 죽였다는 것. 나와 여러분을 천국으로 끌어가기 위해서. 그런데 나는 할 수 없어. 내가 아들 죽이라겠어? 내가 산속에 갖다 버리라겠어? 아니다. 나를 먼저 생각하라.
열 번 주어 부르고 싶거든 스무 번 나를 좀 부르라 그 말이지. 부르란 건 아니다. 이건 못하면 절대로 천국 못 간다. 내 말이 아니다. 주의 말씀이지 않냐. 거듭나야 천국 간다겠는데 거듭나는 순서를 바꾸는 거라고 말했는데 이것이 이루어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부모도 버려야 되고 자식도 버려야 되고 돈도 버려야 되고 세상의 명예와 모든 것이 예수 밑으로 내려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천국 가는데 육의 생명이 영의 생명으로 바꾸어져야 된다는 거다. 누가 그렇게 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것이다. 주님 뭐라 했어요? 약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천국가 힘들고 어려운데 그러나 사람은 할 수 없다. 하나님은 할 수 있다. 내 육이 영으로 바꿔지면 된다는 거예요. 해보라 그 말이에요. 아직 내 입으로는 영의 사람이라고 말하면서도 생명의 사람이라고 말하면서도 아직 내가 생명의 사람이 안 됐기 때문에 영의 사람이 안 됐기 때문에 못 온다고 하는 것이지. 되면은 내가 한 게 아니라 주님이 바꿔버리는 거예요. 하늘에 오신 하늘에서 오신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오셔야 되는데 어떻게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오실 수 있을까? 뭐라고 했어? 가장 쉽다. 뭐라고 그랬어요? 성령을 받으라. 여러분 성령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받았어요. 성령 받았는데 죄송하지만은 적신 것뿐입니다. 여러분은 성령이 적신 것뿐이에요. 성령이 완전히 여러분을 사로잡으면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적신신 가지고도 안 되는 거예요. 성령이 적신 자는 천국 못 가요. 성령이 여러분을 사로잡아야 돼요. 성령이 여러분을 끌고 다녀야 돼요. 여러분의 삶은 없어야 돼요. 끝나서 내가 세상에 삶 못 살아요? 여기도 공무원이고 여기도 공무원인데 주님 내놓으시면은 내가 공무원 아니야? 공무원이에요. 내 안에서 주님이 자리 잡고 살면은 내가 남편이 아니고 아내 아니고 부모 아니고 자식 아니냐 그 말이요. 똑같이 남편, 아내, 부모, 자식이라 그 말이에요. 주님 원하는 것은 하루에 몇 번 내 이름 불러봤나? 너희가 말했지요. 하루에 육백 번 주님 사랑한다고 말하겠네. 한 사람 해봤냐? 그것도 못하는데. 그런데 어디로 가고 싶어? 천국은 가고 싶은데. 세상 것이 갖고 싶으면 못하면 돼요?
돈이 없으면 어떠면 돼요? 어? 도끼하면 되지. 그러나 도끼하면 어디 가야 돼요? 감옥에 가야 되니까 도끼할 수가 없지. 그러나 천국은 도둑질 할 수 있는 구멍이 없는 곳이다. 그러니까 버려라. 나를 포기하라. 나를 버리면 주님이 네 안에 오시어서 하나님의 사람 만들어 주신다는 것. 성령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은 부활하신 하나님의 마음이요 예수님의 마음이기 때문에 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마음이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시게 될 때 우리는 거듭나게 되고 하늘 생명이 우리 안에 임하시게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믿으시기 바랍니다. 거듭나야 하늘나라에 가는데 거듭나면 순서를 바꾸는 것밖에 없어요. 간단해요. 왜 그걸 못 바꿔요? 여러분이 봄 되고 여름 되고 가을 되면은 집안 살림은 바꿀 수 있잖아요. 바꿔보라 그 말이에요. 왜 그 못 바꿔? 집안 살림 바꾸면 마음은 못 바꾸냐 그 말이에요. 바꿔보라 그 말이에요. 근데 나는 안 된다. 자, 주님, 정말로 내가 주님을 제일 높은 자리에 앉히고 싶고 남편도 아내도 부모도 자식도 예수 밑으로 놓고 싶은데 나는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정말로 내가 그리 살고 싶으니까 성령이 내 안에 오시어서 나를 좀 도와달라 기도해보자. 나를 포기해. 나를 포기하고 주님께 맡기면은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말은 포기하는데 마음이 포기가 안 되는 거예요. 머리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으로 옮겨야 되는데 생각은 하는데 말은 하는데 마음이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이지. 이거는 내 안에 주님이 안 계셨다는 것이다. 밤에 돌아다니다가 이슬에 젖은 옷은 입고 살 수 있어요. 그러나 소나비 맞아 옷이 젖은 사람은 그 입고 살아요, 못 살아요? 못 살아요. 벗어야 돼요. 예수님의 성령에 내가 젖어버리면은 육의 거는 내 안에 살 수 없어 나가게 돼 있어. 그러니까 젖어보자 그 말이다. 내 안에 있는 모든 것 다 들어 밖으로 던져버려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래야 십자가 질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나를 따라오려거든 나를 버리고, 나를 버리란 말이에요. 여러분을 버리고 십자가를 지고 죽으라. 죽으라. 그리고 예수를 따르라. 죽으라니까 오늘 가서 이제 뭐 먹고 죽을꼬?
그 죽으란 말이 아니잖아. 나를 포기하라는 것이다. 나를 포기하는 거야. 죽는 거야. 포기 안 되지. 포기 안 돼. 그러나 주님께 맡기면 주님이 하신다니까. 나는 안 되니까 주님께 맡겨보자는 거예요, 지금. 나를 버리지 못하면 십자가 질 수 없고, 십자가 지지 못하면 예수님을 따를 수 없고, 예수님을 못 따르면 하늘 영생을 얻을 수가 없다는 사실이에요. 그렇잖아요? 문제는 여기에 가장 걸림돌이 뭐예요? 나를 못 버린 거다. 나만 버리면 다 되는데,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는데 예수님 자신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타인을 위해서 예수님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 타인 속에 바로 죄인인 내가 들어있는 거예요. 나를 위해 예수님이 십자가 진 것이지. 남을 위해 십자가 진 예수님이 내 안에 오시면은 나도 남을 위해 십자가 질 수 있는 것이고 나도 필요 없는 거 버릴 수 있다니까. 주님이 내 안에 안 오시니까 못하는 것이에요.